학벌도 없는 게 우리 아들한테 무슨 복을 받았다고. 가난한 집 딸 주제에 명품 가방도 못 사고.
십 년이었습니다. 십 년 동안 저는 이 집에서 가난한 집 딸이었습니다. 시어머니는 저를 무시했고 저는 참았습니다. 하지만 시어머니는 몰랐습니다. 이제 이야기가 시작됩니다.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여러분의 응원이 저에게는 더 좋은 이야기를 만드는 힘이 됩니다. 제 이름은 서지우, 삼십오 세입니다. 결혼 십 년 차 며느리로 살고 있습니다. 아니, 살아왔습니다. 명절이면 늘 똑같았습니다. 시댁 거실에 앉아 수수한 옷을 입은 채 시어머니 박순자의 무시를 견뎌야 했습니다. 육십칠 세의 시어머니는 화려한 명품 옷을 입고 거실을 활보하며 늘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.
민수야, 내가 지우를 왜 만났는지 모르겠어. 학벌도 없고 집안도 변변찮고.
남편 민수는 늘 고개를 숙이고 엄마, 그만해라고만 했습니다. 저는 그저 웃으며 괜찮아요, 어머님이라고 대답했습니다. 십 년 동안 그렇게 참아왔으니까요. 하지만 시어머니는 몰랐습니다. 제가 왜 이렇게 참는지, 제가 무엇을 숨기고 있는지. 저는 일부러 명품 하나 없는 수수한 옷만 입었고 친정 이야기는 절대 하지 않았습니다. 이유는 단순했습니다. 남편이 저를 돈 때문이 아니라 진심으로 사랑하는지 확인하고 싶었으니까요. 그날은 명절 다음 날이었습니다. 저는 부엌에서 설거지를 하고 있었고 거실에서 시어머니와 남편의 대화가 들렸습니다.
민수야, 김대리 딸 알지? 재벌 이 세야. 그 애가 너 좋아한대.
엄마, 무슨 소리야. 나 결혼했잖아.
이혼하면 되지. 지우 같은 애랑 살아서 뭐해. 돈도 없고 집안도 형편없고.
손에 쥔 그릇이 미끄러질 뻔했습니다. 십 년을 참았는데 이제는 이혼까지 종용하시는구나. 남편은 망설이며 대답했습니다.
그래도 지우를 사랑하는데.
사랑으로 밥 먹고 사냐? 정신 차려라.
그날 저녁 시어머니가 저를 따로 불렀습니다. 거실 소파에 앉은 시어머니는 차갑게 말했습니다.
지우야, 솔직히 말할게. 이혼 위자료로 오천만 원 줄 테니 조용히 나가.
뭐라고요?
우리 민수한테는 더 좋은 신부감이 있어. 가난한 집 딸이 우리 아들 붙잡고 있지 말란 말이야.
그 말을 듣는 순간 뭔가가 끊어졌습니다. 십 년 동안 쌓아온 인내심이 무너지는 소리가 들렸습니다. 저는 조용히 대답했습니다. 생각해보겠습니다. 집으로 돌아온 밤 남편에게 물었습니다. 오빠, 어머니가 이혼하라고 하시던데 오빠 생각은 어때?
그건 나는 내가 좋은데 엄마가 너무 강하게 나오시니까.
남편은 우유부단하게 말을 흐렸습니다. 십 년을 함께 살았지만 결국 이 사람도 어머니와 저 사이에서 갈등하고 있었습니다. 저는 침대에 누워 천장을 바라봤습니다. 십 년. 십 년 동안 신분을 숨기고 평범한 며느리로 살았습니다. 진짜 사랑을 확인하고 싶어서. 하지만 이제는 그만하고 싶었습니다. 저는 십 년 만에 처음으로 친정에 전화를 걸었습니다. 여보세요, 엄마?
지우야, 어쩐 일이니? 십 년 만에 전화하다니.
엄마, 이제 그만하고 싶어. 더 이상 못 참겠어. 전화기 너머로 어머니의 한숨이 들렸습니다.
알았어. 지우야, 엄마가 갈게. 이제 그만 참아.
다음 날 남편이 저를 불렀습니다. 남편의 얼굴에는 결심이 서려 있었습니다.
지우야, 미안해. 어제 생각 많이 했어. 엄마한테 확실하게 말할게. 나는 너랑 이혼 안 해.
남편이 시댁으로 가서 시어머니와 마주 앉았습니다. 저도 함께 갔습니다.
엄마, 지우는 제 아내입니다. 돈이 없어도 상관없어요. 저는 지우를 사랑합니다.
시어머니의 얼굴이 굳어졌습니다.
너 미쳤구나. 가난한 여자 하나 때문에 내 인생을 망치려고?
지우는 제 인생입니다. 엄마가 인정 안 하셔도 저는 지우랑 살 거예요.
시어머니가 벌떡 일어났습니다.
좋아. 그럼 이번 주말까지 이 집 나가. 재산 상속도 없어. 너희 둘 다 나가.
남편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.
알겠습니다. 나가겠습니다.
그 순간 현관 초인종이 울렸습니다. 시어머니가 짜증스럽게 문을 열었습니다. 문 앞에는 우아한 옷차림의 여성이 서 있었습니다. 바로 제 친정어머니 서은혜였습니다.
누구세요?
시어머니가 무례하게 물었습니다. 어머니는 조용히 미소 지으며 명함을 건넸습니다. 시어머니가 명함을 받아들었습니다. 명함을 본 순간 시어머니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.
한신그룹 회장 서은혜?
어머니는 품격 있게 고개를 숙였습니다.
안녕하세요. 한신그룹 회장 서은혜입니다. 제 딸이 십 년 동안 신세 졌습니다.
딸, 무슨, 무슨 소리입니까?
시어머니가 저를 돌아봤습니다. 저는 조용히 일어섰습니다. 어머님, 제 본명은 서지우입니다. 한신그룹 회장 외동딸이에요. 거실이 얼어붙었습니다. 남편의 입이 떡 벌어졌습니다.
지, 지우야, 너 한신그룹.
저는 남편을 보며 부드럽게 미소 지었습니다.
미안해요, 오빠. 십 년 동안 숨겼어요. 오빠가 저를 진심으로 사랑하는지 확인하고 싶었어요.
시어머니가 소파에 주저앉았습니다.
이, 이게 무슨, 지우가. 재벌.
어머니가 차갑게 말했습니다.
네, 제 딸입니다. 딸이 평범하게 살고 싶다고 해서 십 년간 지켜봤습니다. 하지만 이제는 못 참겠네요.
어머니는 가방에서 서류 몇 장을 꺼냈습니다.
박순자 씨, 이 건물 아시죠? 댁이 사시는 이 아파트 말입니다.
네. 왜요?
시어머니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.
한신그룹 소유입니다. 그리고 댁 아드님이 다니는 회사도 저희 계열사고요.
시어머니의 얼굴에서 핏기가 싹 가셨습니다.
그, 그게, 무슨.
십 년 동안 제 딸이 가난한 집 딸로 무시당하는 걸 참고 봤습니다. 하지만 이제는 이혼 위자료 오천만 원을 주겠다고요?
어머니의 목소리는 차갑지만 품격이 있었습니다.
박순자 씨, 제 딸의 지금 재산이 얼마인지 아세요? 오천억입니다. 오천만 원이 아니라.
시어머니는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. 입술만 파르르 떨릴 뿐이었습니다. 저는 시어머니 앞에 섰습니다. 십 년 동안 늘 고개 숙이고 살았던 제가 처음으로 시어머니를 똑바로 쳐다봤습니다.
어머님, 십 년 동안 참았어요. 가난한 집 딸, 학벌도 없는 것, 명품도 못 사는 것. 그 말들을 하나하나 다 참았어요.
시어머니는 고개를 들지 못했습니다.
저는 돈 때문에 결혼한 게 아니에요. 민수 오빠를 진심으로 사랑해서 결혼했어요. 그래서 제 신분을 숨겼어요. 오빠가 저를 돈 때문에 사랑하는 게 아니라는 걸 확인하고 싶었거든요.
남편이 제 손을 잡았습니다. 떨리는 손이었습니다.
지우야. 미안해. 나는 정말 몰랐어.
알아요, 오빠. 오빠는 저를 진심으로 사랑했어요. 그래서 십 년을 참을 수 있었어요.
저는 다시 시어머니를 봤습니다.
하지만 어머님, 이제는 존중받고 싶어요. 십 년 동안 무시당하면서도 참았지만, 이제는 사람으로서 존중받고 싶어요.
시어머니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.
지, 지우야.
미안하다. 내가, 내가 잘못했다.
어머님, 저는 복수하지 않을 거예요. 하지만 제대로 된 사과를 받을 때까지는 이 집에 다시 오지 않을 겁니다.
저는 어머니와 함께 시댁을 나섰습니다. 남편이 뒤따라 나왔습니다.
지우야, 나도 같이 갈게. 우리 새로 시작하자.
오빠.
십 년 동안 내가 얼마나 힘들었을지 이제야 알았어. 미안해.
남편이 저를 꼭 안아주었습니다. 십 년 만에 처음으로 느끼는 진짜 위로였습니다. 며칠 후 시어머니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.
지우야, 다시 한번 사과하고 싶어. 내가 정말 잘못했어. 돌아와.
하지만 저는 차분하게 대답했습니다.
어머님, 아직은 아니에요. 어머님이 진심으로 반성하실 때까지 기다릴게요. 저는 도망가는 게 아니에요. 다만 존중받고 싶을 뿐이에요.
전화를 끊고 저는 새 아파트 창밖을 바라봤습니다. 남편이 옆에서 커피를 건네주었습니다.
지우야, 앞으로 우리 어떻게 살까?
글쎄요. 저는 여전히 평범하게 살고 싶어요. 다만 이제는 존중받으면서요.
남편이 미소 지으며 제 손을 잡았습니다.
그래, 우리 그렇게 살자. 당당하게.
육 개월 후 시어머니는 진심으로 반성했고 저희는 다시 만나기 시작했습니다. 하지만 예전과는 달랐습니다. 이제 시어머니는 저를 가난한 집 딸이 아니라 소중한 며느리로 대했습니다. 저는 깨달았습니다. 진짜 부자는 돈이 많은 사람이 아니라 사람을 존중할 줄 아는 사람이라는 것을, 그리고 진짜 사랑은 시험을 통과한 사랑이라는 것을, 진짜 부자는 품격입니다. 그리고 진짜 사랑은 존중입니다. 이 이야기가 마음에 와닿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도 들려주세요. 여러분의 한마디가 다음 이야기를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.